아침을 챙겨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아침을 거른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사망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음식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음식과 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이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마시며 잠을 깨는 장면이 종종 나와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가 건강에 해롭다는 사실을 놓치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요. 많은 연구에 따르면 하루 두 잔 정도의 커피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아침에 공복 상태로 마시는 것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몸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정신을 맑게 해주며 이뇨작용을 통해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고 클로로겐산은 당뇨병과 암 발생의 위험을 줄이며 혈압을 낮추고 체중 조절과 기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이런 성분들이 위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위벽을 자극해 소화불량이나 위염, 심한 경우 위궤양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커피의 카페인이 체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켜 가슴 두근거림, 불안감, 두통 등이 유발될 수 있으며 신진대사나 혈당 조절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이유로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자 한다면 최소한 기상 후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빈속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피하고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더 건강에 유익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뼈와 치아는 물론 모발 건강에도 유익하며 우리 신체에 필요한 많은 영양소를 가진 아주 좋은 식품이라 아침을 우유 한 잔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는 잘못된 습관입니다.
우유 속에는 당분의 일종인 유당이 있는데요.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아제가 부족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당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 등의 불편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서 서양인과 달리 유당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한국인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공복 상태에서는 위산이 평소보다 더 많이 분비되어 우유를 마시면 처음에는 속쓰림이 완화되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우유의 단백질과 지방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심해질 수 있고 이러한 증상은 특히 위장이 민감한 사람들에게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유는 식사 후 혹은 간식으로 드시거나 다른 음식을 곁들여 섭취하면 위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우유를 데워서 마시면 소화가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며 염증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뛰어난 식품이지만 빈속에 먹는 고구마는 그렇지 못합니다. 이는 고구마에 포함된 아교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쓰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구마는 조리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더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아지는 특성이 있는데요. 특히 삶거나 구운 고구마는 당지수가 높아져 혈당이 높거나 당뇨가 있는 분들이 공복에 고구마를 드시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고구마는 아침뿐만 아니라 공복에 드시는 것은 피하시고 식사 후에 간식으로 소량 섭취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콤한 맛의 바나나는 간편하게 먹기 좋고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 피로를 풀어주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과일입니다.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인데요. 이 성분들은 건강에 유익하지만 빈속에 섭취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먹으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이로 인해 혈액 내 칼륨과의 균형이 깨질 수 있으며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고 소화장애를 일으킬 위험도 커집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이러한 증상은 더 심각할 수 있는데요. 이들은 혈액 내 미네랄 균형이 쉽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바나나를 아침 빈속에 먹는 것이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나나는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먹는 것보다는 식사 후 후식으로 드시거나 달걀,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빵입니다. 아침에 빵을 살짝 구워 잼을 바르거나 베이컨을 올려 먹으면 간편하고 맛도 좋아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식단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보통 밀가루로 만든 빵은 대부분 정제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어 우리 몸에서 주로 포도당으로 흡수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공복으로 혈당 수치가 낮은 상태인데요. 이때 정제된 탄수화물이 풍부한 빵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런 급격한 혈당 상승은 당뇨병을 비롯한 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또한 빵을 만들 때 사용하는 효모가 산소와 반응하여 밀가루 반죽을 부풀게 만들기 때문에 빵은 공기가 많이 포함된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빈속에 빵을 자주 먹으면 이 공기들이 위장에서 가스로 변하면서 복통이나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특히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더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빵을 먹고 싶다면 통곡물 빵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데요. 통곡물은 정제된 밀가루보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의 급상승을 막고 소화에도 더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 다섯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과일이 좋다고 하여 아침에 과일로 배를 채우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는 주의가 필요한 식단이고 특히 감귤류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자몽 같은 감귤류 과일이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지만 아침 공복 상태에서는 이 과일들이 유기산과 구연산, 주석산을 포함하고 있어 위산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점막이 자극을 받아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특히 위염이나 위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감귤류를 아침 빈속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아침에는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이제부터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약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요. 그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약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처럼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 갖춘 매우 건강한 식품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식재료로 위점막이 민감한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근육을 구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때 두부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 생성에 꼭 필요한 재료가 되어 아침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에 풍부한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성분은 칼슘의 흡수를 돕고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기 쉬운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 두부는 체내 지방 축적을 줄이고 건강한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이며 다양한 요리로 변화를 줄 수 있어 매일 아침 손쉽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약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쉽게 주어 아침에 허기짐을 해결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단호박에 포함된 코발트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에게 특히 유익한 식품입니다. 더불어 단호박에 있는 펙틴 성분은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어 아침 빈속에 먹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또 단호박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니 아침 식사로 먹는 단호박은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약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감자와 계란입니다.
계란과 감자는 최근 건강에 좋은 아침 식단으로 주목받고 있는 조합입니다. 특히 고령의 대학 교수 두 분이 이 조합을 매일 아침 섭취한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죠. 감자는 위에 자극이 적어 아침에 먹기 좋고 위염이나 위장장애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삶은 감자를 아침에 먹으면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유익합니다. 또 계란은 뇌 기능을 돕는 훌륭한 식품으로 특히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신경세포의 기능을 지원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계란을 섭취하면 뇌를 깨우는 데 효과적이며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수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 두 식품은 모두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적합한데요. 전날 밤에 삶아놓은 감자와 계란을 아침에 바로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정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약이 되는 음식 네 번째는 오이수입니다. 아침에 얼굴이나 몸이 자주 붓는 분들에게는 오이수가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부종은 체내에 쌓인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발생하는데 이때 수분이 풍부한 오이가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오이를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그면 그 영양소가 물에 녹아 흡수율이 높아져 부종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오이에는 다양한 활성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 발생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오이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인 피세틴은 전립선암의 발병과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오이는 체내 칼륨 농도를 높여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이수는 만들기도 간단한데요. 오이 한 개를 굵은 소금으로 깨끗이 씻고 얇게 썰어 생수 일 리터에 담가 냉장고에서 두세 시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오이수는 부종을 완화하고 혈압 조절, 배변 활동 촉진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하므로 아침에 마시기 좋습니다.